네, 안녕하세요. 해피유이의 유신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 이석증의 자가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석증은 치료 원칙은 이석치환술이라는 치료 방법입니다. 즉 물리치료거든요. 이 가출한 돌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치환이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석증의 치료는 이석치환술이라는 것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터넷을 좀 검색을 해보다가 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석증의 연관 검색어에 이석증 자가치료라는 방법이 있고, 이 이석증 자가치료를 따라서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이석증을 치료한다라는 이런 것들을 이제 예시를 통해서 마치 스트레칭이나 또는 뭐 에어로빅을 할 때에 나타나는 그런 영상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런 사실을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석증의 자가치료가 충격적인 사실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모든 그 환자분들을 이비인후과에 반드시 오셔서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치료가 제대로 잘 되지 않은 분들, 난치성 이석증 환자분들 중에 상당수가 자가치료를 하시고 오신 분들이라는 사실에 주목을 하는 것입니다. 이석증을 본인이 스스로 진단하시고 댁에서 이석증의 자가치료를 하시는 것은 금물입니다. 이유는 이석증은 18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줄여서 말씀을 드린 건데요. 이석기관에서 옆에 있는 회전성 어지럼증을 담당하는 세반고리관으로 들어가는 현상을 이석증이라고 하는데, 이 돌의 위치와 형태에 따라서 최소 18가지의 이석증의 종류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석증은 굴러다니는 반고리관이란 타입의 이석증이 있고요. 돌이 좀 어렵지만 팽대부릉정이라는 이석증을 감지하는 센서, 반고리관의 센서에 실제 이석이 붙어버리는 그러한 이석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의 수만 따져도 12가지, 2 곱하기 3 곱하기 2 이래서 12가지의 케이스가 존재하는 거에다가 동시다발적으로 두 가지 반고리관에 같이 들어가는 것이 있거든요. 이것들을 합치면 18가지의 이석증의 종류가 존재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석증 검사를 해드리는 이유는 확진을 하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확진이 되면 뇌질환일 가능성은 0%다. 앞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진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석증의 종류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과연 18가지의 이석증 중에서 이 환자분들한테 온 이석증은 어떤 타입이냐, 이걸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그것을 알아내야 거기에 맞는 이석 치환술을 알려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석증 이코로 이석증 자가치료 그런 공식으로 가면 18가지를 어떻게 환자분이 아실 수가 있겠습니까? 왼쪽으로 누우면 더 어지럽고 오른쪽으로 누우면 더 어지럽다, 이렇게 해서 병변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우리가 추정이 가능하더라도 9가지, 각각 왼쪽에다 9가지, 오른쪽에다 9가지의 종류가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이석증이 걸렸을 때 하더라도 검사실에서 검사를 받아보지 않으면 어떤 종류의 이석증인지 추정은 가능하지만 확진은 불가능합니다. 이석증은 이석증이라고 생각하셨을 때 병원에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종류에 맞는 치료법을 시행 받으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또는 성급히 판단을 하시고 이석증의 자가치료를 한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왼쪽에 있는 돌을 빼는 그러한 이석증의 치료는 만약에 이것이 오른쪽에 돌이 있는 경우라면 전혀 180도 반대되는 방향이 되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돌은 반대로 더 깊이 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냥 깊이 들어가면 상관이 없는데요. 너무 깊이 들어가게 되면 반고리관에 isthmus라는 아주 좁은 관이 있는데요. 그 관을 더 넘어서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된 경우, 우리 물고기 잡을 때 통발 있지 않습니까? 통발같이 이게 들어가긴 하는데 나오지를 않는 이러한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이걸 이제 otolith jam이라고 하는데, 이 잼이 걸리게 되면 치료가 아주 어렵게 됩니다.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로 힘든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반대 방향인지도 모르면서 치료를 하게 되면 아주 곤란해질 수 있다는 거고요. 심지어는 이석증 치료를 위해서 수술까지도 불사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자가치료는 금물입니다. 이상으로 이석증의 자가치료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